이런 시대에 맞춰 연구개발혁신본부는 혁신적 유망기술과 바이오헬스 분야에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많은 비용과 오랜 연구기간이 소요되는 신약 개발은 무엇보다 지속적인 투자가 매우 중요합니다. 현재 미국, 유럽에 기술이 수출되었고 판매를 통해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는 뇌전증 치료제인 세노바메이트가 대표적인 연구 지원의 성과입니다. 그 밖에도 줄기세포 및 재생의료 분야의 지원을 통해 우리나라의 우수한 보건의료 기술이 바이오헬스 분야를 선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이후 우리나라의 보건의료기술 및 방역장비의 우수성은 국내뿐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우수한 품질의 고글, 마스크, 페이스 쉴드 등의 의료 현장에서 필요한 필수 품목의 방역장비를 국산화하였고, 이를 유럽과 미국 등에서 품목 허가를 받는 성과를 이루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의 신변종 감염병에 대한 대응 수준 향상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의료 사각지역 해소를 위한 돌봄 로봇의 스마트 돌봄 스페이스, 전자약을 활용한 만성, 희귀, 난치질환 치료 등 첨단 신산업 분야에도 전폭적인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환자 중심의 치료기술 향상을 위한 의료기술 최적화 연구 지원 사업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한림대학교 신흥건 교수 연구팀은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임상시험을 하지 않고 장기간 위염 치료제를 복용하면 위암 발생이 2배가 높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해외 유명 저널에 소개하였습니다. 그리고 개발된 코드를 전 세계에 공개하여 다양한 후속 연구를 가능하게 해 그 우수성을 인정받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향후의 약물 부작용 모니터링에 소요되는 비용과 시간 절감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보건의료기술은 건강과 행복한 삶을 지탱해주는 원천입니다. 연구개발혁신본부는 지속가능한 보건의료 체계 기반과 공공문제 해결을 위한 연구 지원을 통해 보건의료 분야 기술개발과 바이오헬스 분야를 선도하여 보건의료 산업의 건실한 발전과 국민건강 증진에 이바지해 나갈 것입니다.